너 오늘 3시간 잤다 그랬지. 이거 됐죠? 봐요. A에서 출발. 됐습니까? B를 들려서 C로 가는 케이스.
얘도 케이스 여러 개 나눠서 하는 거예요.
A에서 D로 갔다가 C로 가는 케이스.
A, B, D, C.
A에서 B로 갔다가 D로 갔다가 C로 가는 케이스.
A, D, B, C.
여기에 줄이 연결된다면 A에서 D로 갔다가 B로 갔다가 C로 가는 케이스. 어려운 거 없죠? 끝입니다.
다 따로따로 한 다음에 더하면 돼요.
이제 줄만 세주죠. 자, 얘는 몇 개가 돼요?
6.
A에서 3으로 갈 때, 그러니까 B로 갈 때가 몇 개요?
세 가지, 두 가지.
개수가?
까지.
됐죠? 이거 왜 곱해지는지도 이해해요?
수영도.
네, 수영도 그려보면 이해할 수 있죠. 얘는요?
6.
2,
A에서 D로 갔다가 E에서 4, D에서 C로 가는 거 이거죠.
2, 3.
얘는요?
9x.
여기서 가는 게 여기에 몇 개의 줄이 있는지 몰라요.
네.
말 이해하죠?
X 맞죠?
그럼 이제 A에서 B로 갈 때는 3개, B에서 D로 갈 때는 몇 개? X개. 맞아요? D에서 C로 가는 게 몇 개요? 3개.
세 개.
9X죠.
아,
얘는 A에서 D로 가는 게 몇 개? 2개. D에서 B로 가는 게 몇 개?
X
X개. B에서 C로 가는 게 몇 개?
두 개.
그래서 6X개. 이걸 다 더한 게 몇이다? 38개.
4x.
어디요?
밑에 4x개.
제일 밑에요.
좋겠죠?
됐어요, 여기까지? 알아먹어요? 끝입니다. 됐어요?
다 더해서 38로 X 찾는 거예요?
네. 네. 그러면 추가해야 되는 도로의 개수가 나타나죠.
아니요.